그 재은이가 그, 예, 유치부 다락방을 해요. 해서 거기도 메시지가 그거라. 이삭이, 이삭을 바칠 수 있느냐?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바칠 수 있느냐? 어, 하느님이 아브라함에게 제일 큰 그 시험을 줬죠. 유치부 다락방을 하는데 애들한테 이렇게 물어봤대요. 너는 뭘 제일 사랑하냐 그랬더니 이제 그 수준에 맞게 어떤 애는 곰인형, 어, 어떤 애는 뭐 장난감 뭐 이런 거 얘기를 했는데, 재현이는 네가 제일 사랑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주은이라고 그랬대요. 오, 깜짝 놀랐어요. 그래 물어봤어요 다시. 그 주은이를 이삭과 같이 번제물로 드릴 수 있냐 그랬더니 네 그랬대요. 진짜로 드려도 되냐 그러니까 네 그랬대요. 너무 사랑하고 가장 아끼는 건데 번제물로 드려라. 여러분들 나의 이삭 있지요. 그죠? 생각해보세요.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애를 낳았다. 얼마나 아꼈을까요? 하나님은 항상 시험합니다. 내가 지금 게-, 제일 관심 있고 가장 사랑하는 그거 하나님은 드리길 원해요. 그래야 진짜 응답 옵니다. 자, 요번 주에도 태풍이 왔습니다. 아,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저는 태풍 온다고 해서 저도 모르게 그냥 비가 많이 오겠지 하고만 생각하고 그날 아침에 아홉 시 반에 어디 갔냐? 양산에 갔어요. 저 차 타고 가면서 진짜 유리창 깨지는 줄 알았어요. 얼마나 비가 세게 내리든지 모르고 갔지 그냥. 원래 수요일마다 그 정신병원 가니까 그냥 갔는데 가다가 오는 길에 보니까 언양 쪽에 고속도로에 산사태 나가지고 다 쏟아져 있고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와, 무섭더라고요. 그 그날 점심때쯤 되니까 태화강도 바로 다리 밑에까지 흐르더라고요. 그 요번에 원산소방서에 계신 분이 그 그렇게 됐잖아요. 그 어떤 사람은 기자가 뭐 어떤 사람은 칠 킬로미터, 어떤 사람은 삼 킬로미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훈련을 받은 소방관이 삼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를 떠내려갔다? 제가 그 물살을 보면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야, 여기 한번 휩쓸려 버리면 몇 킬로를 갈지를 모르. 또 경주에 계신 분은 그랬잖아요. 경주에서 화물차 운전하신 분이 물에 휩쓸렸는데 십 킬로미터를 떠내려왔고 여기 동천 거기에서 발견됐어요. 어제. 아, 그제? 그러니까 지금 한 열 명 정도? 열 분 정도? 여기 반천에서도 차 빼러 갔다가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요. 나중에 보니까 도로 옆에 가드레일 거기 끼어서 사망했어요. 반천여기도. 중구의 어떤 분은 중, 주상복합 그 아파트인데 지하에 차 빼러 갔다가 거기서 이제 익사했죠. 보니까 그런 거예요. 얼마나 살려고 발버둥을 쳤던지 위에 지하 주차장 같은 데 보면 왜 뭐라 그래요? 배관 같은 거 있잖아요. 왜 닥트라든지 그 위에 끄트리에 딱 걸려서 이렇게 물이 차가지고 어 진짜 무섭더라고요. 보니까 저 그 다음 날도 여기 삼호교 밑에 보니까 차 나무에 걸려 있고 차가 차 위에 덮쳐 있고 어떤 차는 그냥 강에 빠져 있어요. 아직도 보니까 그 태화강에 있는 그, 그 공, 화장실 있죠. 컨테이너 된 거. 그거 아직도 뒤집어져 있어요. 아직도 못 치워가지고. 그리고 봐봐요. 사실상 보면 네 시간 비 내린 거예요. 그쵸? 오전. 대략. 제 생각에 그래서 만약에 비가 삼십 분만 더 내려서도 오, 여기 넘쳤겠다 싶더라고요. 그 태화시장 쪽에는 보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도 뭐 계속 하고 계신데 이게 아닐까요? 이게 아니겠습니까? 뭐 아까 제자 모임 때도 얘기를 했지만 고통 중에 제일 큰 고통이 뭘까요? 이게 없는 거예요. 뭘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지 사는 이유가 없는 게 제일 큰 고통이겠죠. 쉽게 말하면 짐승처럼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왜 봐봐요. 지진과 태풍, 전쟁, 지금 위, 위기인데 하나님의 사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뭘 위해서 공부를 하고 우리 선생님들이 무엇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지 사인 아닐까요? 빨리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저도 이번 주에 이렇게 쭉 생각해 보면서 제 삶을 보고 저를 보면서 왜 이렇게 화가 나고 뭔가 이렇게 분이 안 풀리고 자꾸 사람과 분쟁하게 되고 나 스스로도 분쟁에 휘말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가 그렇게 서운한지, 그죠? 그냥 마귀 중에 제일 센 마귀, 섭섭마귀.
뭐가 그렇게 섭섭한지 말이에요. 그죠? 저도 뭔가 섭섭해. 특별히 누가 나한테 섭섭하게 한 것도 아닌데 섭섭해. 그리고 슬퍼. 목사님 이번 주 그랬어요. 그냥 슬퍼. 누가 나를 슬프게 한 것도 아니야. 그냥 슬퍼. 근데 이게 쪽팔려서 다른 사람한테 말도 못하겠어. 눈물은 안 나는데 내 마음에는 울어. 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른들도 마찬가지. 그리고 뭐 특별히 그런 일은 없는데 뭔가 낙심이 돼. 이 낙심 뜻이 그래요. 내 마음이 바닥에 떨어진 거예요. 바닥에 떨어져서 일어나지를 못해. 그리고 절망. 이런 거예요. 미래가 아예 안 보이면 그래 절망해버리면 되는데 그것도 아니라 알겠는데 안 돼. 잘하고 싶은데 안 돼. 그냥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니라 나한테 요번 주에 있었던 일이에요. 저한테 있었던 일이라. 그냥 찾아봤어. 왜? 누가 나한테 막 화나게 하거나 나를 성질나게 하거나 슬프게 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이럴까? 가장 많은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왜 자꾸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그냥 사단이 그런 거겠지 하면 그냥 쉽게 끝나버리겠는데 그것도 아니라 어디에, 다시 말하면 어디에서 자꾸 이런 것들이 생겨날까? 여러분들은 없어요? 저만 영적 문제 심각해갖고 이러고 있나? 아멘. <laughs> 그 사람이 제일 심각한 거예요. 농담이고. 제가 찾았어요. 답은 다 나와 있는데 자꾸 거기서 못 빠져나오고 헤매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가장 먼저 이런 거예요. 나라는 거는 있는데 내 생각, 내 마음, 내 삶, 내 말 자체의 중심이 나라. 모든 결정과 생각과 판단 다 중심이 나라. 그러니까 옆에서 조금만 건드려도 어, 못 견뎌. 섭섭하고 아예 그냥 성질이 나서 싸우면 괜찮은데요. 그게 아니라 그것도 못하고 그것도 안 하는데 섭섭해.
왜 그러냐? 생각 자체가, 중심 자체가 나라. 그러니 별일 아닌 데서 자꾸 이게 와요. 별거 아닌데 이게 와요. 나, 나라. 이번 주 제가 묵상한 말씀이 어찌 그리 정확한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거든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혔어. 분명히 성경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라고 했는데 예수님만 못 박고 계시고 자꾸 나는 내려가려고 그래. 여기서 요것도 때문에. 그래서 계속 말씀하고 있죠. 바꿔라. 뭘로? 하나님 중심으로. 어떻게 바꿀까요? 딱 이게 와보면 알아요. 문제와 사건, 상황 속에서 한 번만 생각해 보라니까요. 이 문제와 사건, 상황 속에서 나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냐 해봐야 돼요. 안 해보면 늘 이 속에 있어야 돼요. 발견을 해야 응답을 찾을 거 아니에요. 영적 문제 제일 심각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자기 문제를 모르는 사람. 좀 많이 보거든요. 제 자신도 그렇고 다른 사람 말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자신만 못 봐. 한 번은 진짜 딱 생각해 봐야 돼요. 요 문제에 내가 결정을 하고 선택할 때 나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냐 봐야 돼요. 한 번은. 두 번째로 진짜 부끄러운 얘기예요. 저도 아까 제자 모임 때 얘기했지만 쪽팔, 진짜 쪽팔리지만 요, 그 유목사님도 그랬잖아요. 요즘에 제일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고 생각 많이 하고 있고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냐? 그게 자신이다 그래요. 그죠? 요즘에 목사님이 제일 많이 보는 게 뭔 줄 알아요? 제일 많이 관심 가지고 있고 징그럽게 안 바뀌더라고. 와. 그게 뭐냐? 요즘에 제가 제일 관심 있는 거는 케이 팔구예요. 자동차 케이 팔구. 왜 그 생각을 했느냐? 지금 제가 다락방을 하는 분들이 사장님들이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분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면 경제적인 외제차 타고 다니시고, 근데 그런 분들 다락방을 들어가는데 그분 계시는 곳에 차를 딱 댔어요. 옆에는 뭐 외제차, 뭐 에쿠스 막 이런 게 돼 있는데 내 차는 스타렉스라.
야, 여기서 오는 뭐라고, 뭐라고 그래야 돼요? 그게 그런 걸 보고 뭐라고 그럽니까? 그게 오는 거야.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케이 파이브라도 있으면 덜 쪽팔릴 텐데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직 옛날에 그 비엠더블유 칠오공이 안 빠져나간 거야. 뭐냐? 네 물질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느니라. 야, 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님, 나는 안 줍니까? 그죠? 나는 왜 저 친구처럼 저 사람처럼 그렇게 안 줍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 바꿨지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묵상하면서 내, 제 마음속에 그래요. 내가 너한테 준 그 복음이 저 차들보다 못하단 말이냐? 요 생각이 딱 들어요. 그 복음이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들, 잘 살고 잘 먹고 좋다고 하는 그것보다 못합니까, 복음이? 이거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가요. 요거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라고 보면 되시고, 요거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이에요. 방주를 만드는데 옆에서 뭘 칠했다? 역청을 칠했다 그랬어요. 세상에 있는 그런 기준들, 사단이 가져다주는 그런 기준들 못 들어오게 하려면 역청 발라야 돼요. 안 그러면 물 새서 방주 가라앉거든. 그게 뭐냐? 말씀. 세 번째로 창세기 십일 장에 잘 아는 성공 중심. 여러분들은 없을 거라 같죠? 거짓말 하지 마세요. 거짓말. 저도 거짓말. 갈라디아서 육 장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육 장 칠 절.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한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무엇이든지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복음을 이용한 성공 있거든요. 복음을 이용한. 내가 이 복음을 받고 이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 뭔가 이렇게 되겠지 하는 있거든요. 그거 빨리 내려놓으셔야 진짜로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어설프게 먹고 살다가 간다니까요. 그게 참 이, 이게 뭐냐면 요거를 한마디로 딱 얘기하냐면 왜 이런 게 생기냐면요. 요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동기. 이 복음을 가지고 뭔가를 해볼, 해보려고 하는 거 있어요.
이번 주에 다락방을 딱 갔어요. 사장님을 만나고 다락방을 하면서 딱 갔더니 이 사장님이 그래요. 뭐라 그러냐. 목사님 이번 주부터 저 신앙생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더라고. 와, 얼마나 감사하던지. 이 다락방 이제 한 세, 석 달? 석 달 들어간 사장님이신데 목사님 이번 주부터 신앙생활을 하려고 교회를 가려고 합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해요. 불신자에서 이제 복음을 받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니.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말씀을 할 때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데 차에 딱 앉았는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왜 우리 교회에 안 오지? 우리 교회에 왔으면 좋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저한테 왔던 게 뭐였는지 알아요? 요게 한꺼번에 다 와버리더라고요. 우리 교회에 안 와서 성질이 나고 섭섭하고 슬프고 낙심되고 절망되고 차에 앉아서 내 자신을 보니까 야, 아직도 이게 안 버려졌구나. 물론 하나님이 제자도 주셨고 교회화 되신 분들도 있는데 저도 모르게 우리 교회 오시면 됩니다 이게 아니라 저 저기를 소개시켜줬다니까요. 천상중앙교회 가시라고. 왜 그 앞에서 공차고 씻으시고 바로 갈 수 있는 교회 찾길래 그러면 천상중앙교회로 가십시오 했어요. 근데 내 마음에 야, 이게 안 없어지는 거야. 그러면서 요게 한꺼번에 다 와요. 우리 요거 빨리, 예, 뭐 우리 렘넌트들이야 그렇겠습니까만은 그렇더라고. 복음을 이용한 뭐 있어요. 빨리 동기 내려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성공 중심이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정말로 응답받아야 될 게 이거예요. 교회 중심이라는 거 성전 건축 포함입니다. 세상이 왜 저렇게 악하고 문제들이 많이 오느냐? 교회가 힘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렘넌트들은 교회 중심 속에서 빨리 뭐 찾아야 돼요. 자, 요 세 가지가 되면 그 고백이 나옵니다. 이게 되면 요 고백이 나온다고. 아, 그리스도로 충분하구나. 그리고 제가 요 생각을 계속하고 요러고 있었을 때에 결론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나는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결론 요거 하나 나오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될 수도 없고 안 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생각을 바꾸면 생이 바뀌어요. 생각을 바꾸면. 자, 이번 주 이삭의 두 자녀 빨리 합시다. 두 애, 야곱과 에서가 이미 뱃속에서부터 사실상 싸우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해야지 사람하고 싸워가지고는 답 안 나와요. 자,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있는 것을 누려라. 이번 주에도 한 렘넌트한테 그랬어요. 야, 실제로 니네들이 가위 눌리고 귀신 보고 시달리는데 해봐라. 하나님이 주신 축복 아니냐. 그거는 표현이 그래요. 제, 제 표현으로 아주 수준 낮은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사단은 고급 전략을 쓰거든요. 수준 낮은 게 귀신 보고 시달리고 엄청 무서울 것 같죠? 진짜 수준 낮은 게 어떻게 보면. 사단이 고급 전략, 지식으로 갔다가 요걸로 갔다가 딱 건드려버리면 하나님 필요 없어. 근데 이렇더라고. 저렇게 요번 한 주가 솔직히 말하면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도 뭐 하고 있느냐? 복음 전하고 있더라고. 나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제 몇 주 전에 있었던 그 진권 씨 했던 그 사람 있죠. 그 건국대학교 다니는 친구. 정신 차리고 보는데 그 친구한테 영접 메시지 보내주고 있더라고. 자기는 뭐 공자나 예수나 멘토를 찾고 있다고 막 이래서 그런데도 복음 메시지, 복음 전하고 있더라고. 정신 차리고 보니까. 있는 거 사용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내가 학업이 자꾸 안 되고 달란트를 못 찾는다? 사용하시라니까. 사용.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영적 싸움은 물론 이렇게 기도도 필요하겠지만 언약을 가진 사람은 싸우지 않고 승리합니다. 그게 야곱이에요. 야곱 성경에 보면 얼마나 비겁한 줄 알아요? 사기꾼에 거짓말쟁이, 속임수 엄청 잘 쓰죠. 장자의 명분도 지네 형한테 속여가지고 받고, 나중에 이삭의 축복도 거짓말 속임수로 해가지고 받고. 그럼 이런 말이 돼요. 진짜 야곱은 나쁜 놈이구나. 여러분들은 이런 거 없습니까? 나는 있던데 비겁할 때 있더라고. 속일 때 없어요? 있지요. 근데 야곱이 가졌던 거 딱 하나예요. 언약 가진 사람. 그 언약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의 연약함과 비겁함 이런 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어떻게든 바꿔서라도 그 언약을 이루십니다. 그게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어저께 핵심과 산업선교에서 유 목사님 말씀하셨던 거, 숨은 어려움 나도 있고 남도 있고 말 못하는 거 있잖아요. 저도 있고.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걸 하면 돼요. 잘 생각해 보면 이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숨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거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거 도와주면 돼요. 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 장소에 학교나 교회에 필요한 거 하면 돼요. 꼭 보면 필요 없는 걸 하는, 쓸데없는 거 하는 사람이 늘 힘들어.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겠어요? 불신자 현장에 있다. 만약에 직장 생활을 한다. 위에 상사가 꼭 필요한 걸 한다. 그 사람 내보내겠습니까? 어떻게든 잡으려고 하겠죠. 그러면서 이게 유 목사님이 얘기했어요. 렘넌트들이 꼭 해야 될 것. 렘넌트들이 꼭 해야 될 것. 그래야지 손해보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게 뭐냐? 달란트 찾으려면 빨리 독서하세요. 독서. 유대인들이 하는 방식이긴 하지만 우리가 꼭 받아, 어, 알아야 될 것, 같이 해야 될 것. 두 번째는 인재가 되라. 목사님은 대학생들이라든지 청년들한테 이 얘기 꼭 합니다. 다른 어느 직장을 갈까 누구한테 갈까 기웃거리는 사람 되지 말라고. 있거든요. 어느 어디 갈까 요런 거 하는 분들 많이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런 거 말고 진짜 인재는 공부를 잘한다 이 말만 아니에요. 인재는 다른 사람이 나를 찾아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런 거지. 직장에 있다. 누군가가 와가지고 나를 스카우트 해갈 정도로, 아 그럼 저 안 갑니다 할 정도로 돼야 돼. 그게 인재지. 그러면 김진건 목사는 어떨까요? 저는 저는 누가 데리러, 어, 데리고 가려고 올까요? 이게 말이 조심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잘못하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진짜로 가야 되거든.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찾아오도록 만들어. 학교에서 마찬가지예요. 친구들이 여러분들한테 와가지고 자기 문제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 그게 진짜 영적 서밋이고 인재라. 근데 이제 거꾸로 돼 있더라고. 지들이 찾아가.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친구한테 찾아가가지고 자기 문제 얘기해 막. 뭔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세 번째, 멘토 만들어라 빨리. 멘토. 영적인 멘토 필요합니다. 제일 좋은 게 여러분들 선생님이에요. 지금. 그분들이 가장 좋은 영적 멘토라. 두 번째로 육적인 멘토도 필요하겠죠. 요번, 요즘에는 뭐 친구끼리도 하고 하더만 이거 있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이 세 가지가 있어야 진짜 복음 엘리트가 됩니다. 그리고 어, 영적 싸움 말고 그 다음 영적인 교제. 요번 오늘 말씀에 나와 있듯이 베델에 올라라. 야곱이 베델에 갔을 때의 상황이에요. 자기 형에게 그 축복을 빼앗고 나서 에서가 뭐라 그러냐면 야곱한테 저거를 내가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베델이 아니 야곱이 외삼촌 라반한테 도망가잖아요. 어머니가 보내버리잖아요. 그때에 가면서 어디에서 이 베델에서 꿈을 꾸는데 사닥다리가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시간이에요. 진짜 죽음의 위기가 왔잖아요. 그때에 하나님이 이 베델에서 보여주십니다. 사닥다리를 통해서 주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거기에서 말씀을 주시잖아요. 베델에 올라. 나중에 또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언제? 이 야곱의 가족들과 친척들이 이웃 사람들이 풍성해지고 배부르니까 이방 신과 이런 것들을 다 섬겨요. 그 전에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죠. 세겜, 세겜에게. 그리고 그 족속들, 그 히위 족속이 이 야곱의 가문을 치려고 옵니다. 그때 다시 어, 베델로 오르죠. 어, 헷갈렸다. 거기는 얍복강이다. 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정말로 죽음의 위기가 오고 내 자신에게 교만함이 올라왔다. 좀 살만하면은 이렇거든요, 사람들. 그때 야곱은 자기 가족들 다 보내고 자기 혼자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 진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진짜 위기라든지 어려움 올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다른 게 아니라 베델에 오르고, 여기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베델을 보고 하늘의 문 이렇게 나옵니다.
사방이 다 막힐 수 있어요. 아무도 나 안 도와줄 수도 있고 진짜 죽을 위기 가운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이 안 보일 때도 있어요. 그때 베델에 오르면 하늘의 문이 열립니다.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어, 진짜 이 베델에 오르는 어, 얍복강에서는 홀로 남았다고 그랬어요. 가족들 싹 다 보내고 홀로 남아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렘넌트들이 이번 한 주간 어, 기도하는 어, 그런 한 주간 되시기 바라고, 어, 진짜로 한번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 묵상을 하게 되면 두 가지로 보여주십니다. 응답을 주시기도 하고 문제를 주시기도 해요. 근데 그 문제 속에서 답을 찾게 하십니다. 그게 묵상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한 주간 베델 속에서 베델에 오르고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께 홀로 기도하는, 그래서 진짜 응답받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야곱이 에서 형에게 죽음의 위기 가운데에서 베델에 올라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것처럼, 또한 정말 힘든 가운데에서 얍복강 나루터의 모든 사람을 다 보내고 모든 짐을 다 보내고 홀로 하나님 앞에 섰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베델에 오르며 얍복강 나루터에서 홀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되게 하시고, 그 무엇보다도 나 자신과 물질과 성공 중심이 아닌 하나님과 말씀과 교회 중심이 되어져서 어, 정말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지는 그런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